2025 LLD 3대3 팀전입니다. 오늘 8회차 정규 팀전. 오늘 킬님, 고군님, 신우님 대 위도우님, 파라님, 곰님 요렇게 진행됩니다. 일단 먼저 킬님 템 세팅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야, 질딘입니다. 일단 자, 빠르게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배햄 20공속, 그 swap 때문에 되는 거라서, 예. 자, 20공속에 이제 151증댐, 구맥댐에 어뢰, 방어, 힘 요렇게 전투주월작 하셨네요. 20공속 배햄입니다. 대략 한 130대 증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오네이트 88방상, 증맥, 방어, 힘, 요거는 이제 어쨌든 증맥 버그가 조금 있을 겁니다, 주월에. 그리고 이렇게 극딥 오네이트 갖고 오셨고, 이모탈 세트에 자, 극딥 뚜껑, 민맥작에 민맥 어뢰 요렇게 작업하셨습니다. 예, 페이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영혼, 아카란타즈 영혼 갖고 오셨고, 고블린, 그리고 엔젤 세트로 어뢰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세팅. 네, 그 다음에 고구님 세팅 보겠습니다. 자, 고구님 잼마 들고 오셨습니다.
잼마로 오셨군요, 오늘.
예. 네, 1스킬 민맥작, 민맥 어뢰, 힘덱스 P, 그리고 마돌 요렇게 주월작 하셨습니다. 1스킬이군요 이게. 예, 그리고 패시브 2, 그리고 5민댐에 피마나, 그리고 빈감까지 붙은 아뮬입니다.
야.
예, 저거 좋죠. 그리고 5민댐 114월에 쌍스텝 8힘 4덱스 38마나 냉기저항, 그리고 118월에 9힘 12P 86마나 냉기저항까지, 이렇게 해서 빈감까지 이렇게 챙겨 오셨습니다. 서리빨 방어 냉기저항, 그리고 쌍패 증 쌍스탯 이렇게 마돌 이렇게 주월로 작업하신 타워실드 갖고 오셨고, 귀깨미, 그리고 피가 맥 어뢰 힘 덱스 쌍스탯, 그 다음 피 붙은 주월을 작업하셨네요. 3개. 예, 으뜸딥입니다. 261 잘 구하기 힘듭니다. <laughs> 이거 261 저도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리고 서탑 18맥댐 붙은 세레모니얼 제벌린입니다. 예, 투창 스킬도 붙어있고 30공속에 143증댐에 18맥댐 160어뢰, 예, 요거 서탑입니다. 지금 민맥 합이 209, 그리고 요 제벌린 이제 세레모니얼, 그리고 뭐 메추리 같은 경우는 저 수량 회복이 무조건 붙어야 됩니다. 구매하실 때 잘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블린,
오늘 왜 잼마를 가지고 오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상당하죠 지금 템이. 그리고 서리빨 2 패시브 10공속 5덱스, 그리고 화염저항 붙은 서리빨 장갑 이렇게 세팅 갖고 오셨습니다.
오늘 그 고군님 세팅 보시면은 마나하고 마돌하고 밸런스를 되게 잘 맞춰왔거든요. 이게 팀전에서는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마나가 한 사람 두 사람 지나가고 나면은 보통 없어지는데 마돌이 있기 때문에 3명까지도 커버 가능한 그런 세팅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네, 마나 중요합니다, 잼마. 그리고 이제 컨밥 준비해온 신우님, 머리 탕탕 후리기. 오늘 신쿠디아 20속에 전투작 하셔가지고 아마 20증 14맥 요렇게 갖고 오신 것 같아요. 주월작. 예, 요거는 130증 내놓고 222 어레 좋습니다. 그리고 오네이트 극딥 16맥, 16민댐 15맥댐 요렇게 80방상 힘덱스 P 요렇게 주월 붙은 오네이트 갖고 오셨고, 그리고 쌍패 극딥 맥 어레 방어, 예, 요렇게 작업하신 주월로 작업하신 극딥 그림실드 갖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바바엘스킬 1맥댐 어레 마나 달린 아뮬, 그리고 서리빨 링, 서리빨 이제 빙감까지 갖고 왔습니다. 여기서. 예, 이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어레랑 덱스도 붙었고 냉기저항까지 갖고 오고 손지. 예, 그리고 3민댐 87 어레 9힘 4덱스 10마나 폴에 붙은 민댐 링, 그리고 이모탈 셋 뚜껑, 바바엘스킬의 민맥 어레 작 3전투지시, 그 다음에 힘덱스 요렇게 P까지 붙은 주얼로 두 개 작업하셨습니다. 그리고 고블린 요렇게 세팅 하셨네요. 네, 그 다음에 상대팀 위도우님 템 체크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위도우님은 늑두루 갖고 오셨네요. 늑두루의 정성을 아주 들이고 계신 분입니다. 지금. 파란 색깔 번개 파장이 붙어서 파란 색깔 2변신에 10페이, 페이 늑두루한테 정말 중요하거든요. 거기 랩당에 2분노, 그리고 맥 어레 쌍스탯 냉기저항까지 붙은 주얼로 작업하신 뚜껑, 그리고 샌더 장갑 공속 때문에 갖고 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30속 배햄에 이제 전투 주얼작 하셨네요. 전투 주얼작 했으니까 대략 한 뭐 150증댐, 그 다음에 뭐 민맥 조금 붙은 거기에 이제 15맥이나 이런 거 작업하신 것 같아요. 16맥 아니면은, 그리고 어뢰도 붙어 있고 좋습니다. 그리고 피각 갖고 오셨습니다. 오늘 80피에 증, 어뢰, 힘, 냉기저항 요거 붙은 주얼 3개 박으셔가지고 갖고 오셨고, 극딥 300딥 쌍패, 3패 17페이, 페이 또 챙겨 오셨습니다. 여기서 증댐, 어뢰, 힘덱스, 그리고 뭐 손주도 붙어 있고요. 이렇게 유혹 99방상. 하지만 이제 에테가 아니라서 이제 방어가 조금, 근데 드루가 뭐 방어가 필요 없다는 분도 계시고 필요 있다는 분도 계신데 한번 뭐 센 분이 말이 맞겠죠. 어쨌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고블린 갖고 오셨고, 귀깨미, 그리고 서리빨 2변신에 피마나의 냉기장까지 갖고 있는, 이거 좋습니다. 이거 서리빨 아뮬. 예. 서리빨 아뮬은 처음 보네요. 드루 변신 맞죠?
저도 처음 봅니다.
예, 저 처음 봅니다. 그리고 어뢰 힘, 예, 피감, 빈감 링 갖고 왔고, 그 다음에 민댐 117어뢰 8힘 5덱스 요거 링, 민댐 링 갖고 오셨습니다. 오늘 요렇게 세팅하신 위도님. 그리고 자, 파라님 바바죠. 파라님 컨바. 요즘 파라님도 좀 세다는 소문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오, 파라님 명예가 아니네요. <clears throat>
딴딴 바바. 오늘 뭐 갖고 오셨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Ancient Sword 같은데. 자, 뚜껑 극딥입니다. 이거 베이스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exception이죠. Exception이라서 상당히 방어가 높은 베이스입니다. 122 딥.
네.
그리고 1 바바 스킬에 페이 붙고, 그 다음에 민맥 어뢰, 그 다음에 덱스, 피는 원래 붙어 있었는지 jewel에서 좀 딸렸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붙었습니다. 그리고 3 전투 지시에 2 타고난 저항 때문에 이제 레지, 콜드 레지가 충족돼 상당히 유리합니다. 2 타고난 저항 때문에 맞추기가. 그리고 샌더 신발, 오늘 Ancient Sword, 예, 이거 샤일작에서 30공속에 127 증댐 1민댐 95월에 달린 Ancient Sword를 갖고 오셨습니다. 오늘.
퀵이네요.
네, 퀵입니다.
<clears throat>
뭐 기대됩니다. 오늘 또 어떤 전략일지. 그리고 민맥링 5민댐 1맥 120 어뢰 힘 6, 그 다음 85마나 붙은 민맥링, 그 다음에 여기는 링은 서리빨링 어뢰 힘덱스, 그리고 손즈, 예, 서리빨이 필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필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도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예, delay를 주게 만들기 때문에 상대의 공격을. 예, 그 다음에 이모탈 셋의 <clears throat> 바바엘 스킬 6힘 2덱스 33P 냉기정 이렇게 아뮬 갖고 오셨고, 극딥 역시 극딥 그림실드, 힘, 그 증댐 덱스, 그리고 피, 뭐 생, 라회 뭐 이런 게 붙어 있네요. 쭉 jewel 잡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다음 구식방상, 극딥 이렇게 갖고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자, 곰님, 마지막 곰님. 자, 곰님 잼마죠. 예, 아까 말대로 잼마를 갖고 오셨습니다. 하푼 민맥 합이 169입니다. 30공속에 139증댐 퀵 95월에 수량 회복 붙었고, 그 다음에 타워실드 쌍패 증 덱스작 한 네, 타워 쉴드 갖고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깃개미, 그 다음에 고어, 아 고어가 아니라 이제 고블린, 네, 깃개미 고블린 세트 갖고 오셨고, 장갑은 오, 이거 뭐죠? 이 패시브에 10공속에 라회 콜드 내지 빈감까지.
공감.
오, 좋네요. 이것도 좋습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1 아마스킬 달려 이제 쌍패죠. 쌍패 이제 30맥 어뢰 힘, 그 다음에 뭐 피마나는 뭐 어쨌든 원래 붙어 있는데 조금 작업하신 걸 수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블린 오늘 피갑 메이지 피갑에 이제 맥댐 어뢰 맥 어뢰 요렇게 작업하신 것 같아요. 손주도 조금 달려 있고, 아뮤는 2 패시브에 화댐 그리고 45피 76만화 요렇게 붙어 있네요. 그리고 민댐링 5 민댐에 99월에 8힘 4덱스 61만화. 5만화 좀 잘 챙기셨습니다. 여기도. 그리고 4 민댐에 108월에 9힘 4덱스 냉기장 챙겨 오셨고요. 오, 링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링도. 요렇게 오늘 세팅 하셨습니다. 오늘 자, 킬님, 고구님, 신우님 대 위도우님, 파라님, 곰님 오늘 대결.